과장말고 사장하자! 제64회 프랜차이즈 창업박람회.
각종 문의사항들을 본사 관제팀에서 90% 이상 처리하고 있습니다. 가맹점주들은 다른 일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최초의 복합문화학습공간 멘토즈 스터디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주식회사 공간몬스터에서 수도권 지역 창업 지원을 총괄하고 있는 송수미 팀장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희 주식회사 공간몬스터는 프리미엄 프랜차이즈 스터디 카페 멘토즈 스터디 카페를 운영 중입니다. 2018년도에 처음 런칭해서 현재 전국 100여 개 지점을 오픈했고요. 본사가 부산에 있어서 초기에는 부산, 영남권 위주로 가맹점을 확장했고 2020년도부터는 수도권의 지점을 설립하고 현재는 수도권 지역의 가맹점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관제 시스템입니다. 스터디 카페를 창업하면서 많은 분들이 무인 운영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잠깐 청소나 커피, 휴지 같은 물품을 채워놓는 정도의 시간을 쓰고 나머지는 다른 일에 시간을 쓰고 싶어 합니다. 사실 생각처럼 이런 무인 운영이 쉽지는 않은데요. 그런데 저희 멘토즈는 관제팀을 운영 중입니다. 가맹점주들이 처리해야 할 각종 문의사항들을 본사 관제팀에서 90% 이상 처리하고 있습니다. 가맹점주들은 진짜 무인 시스템으로 운영이 가능하고 다른 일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마케팅 지원입니다. 제품과 서비스를 잘 만드는 것도 중요한데요. 마케팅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이런 부분을 잘 알기 때문에 저희 멘토즈 스터디 카페 본사는 지점에 대한 마케팅을 지원합니다. 특히 초반 고객 모집이 중요한 오픈 전부터 본사에서 마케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이버, 카카오, 인스타 등 스터디 카페의 주 이용객인 10대, 20대가 주로 사용하는 채널을 중심으로 마케팅을 진행해서 초기 고객 모집에 집중합니다. 오픈 전부터 고객을 유치해서 오픈 초기 안정화를 촉진하고 최대한 빨리 수익 실현을 하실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스터디 카페는 보통 무인으로 운영돼서 적은 노무로 운영이 가능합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특별한 기술 없어도 충분히 운영 가능하고 직원을 두지 않고 혼자서도 운영 가능합니다. 또 회사를 다니면서도 운영이 가능해서 청년들이 투잡으로 창업하기도 하고 아이를 키우는 분들도 쉽게 도전할 수 있습니다. 한 단어로 표현하자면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최근 수도권에서 가맹 문의가 많이 늘고 있고요. 서울 코엑스에서 진행되는 프랜차이즈 박람회에 꼭 참여해서 수도권 예비 창업자분들께 멘토즈를 알리고자 재참여하게 됐습니다.
가능성을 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멘토즈를 포함한 여러 브랜드를 방문하셨고 방문객들을 상담하면서 멘토즈만의 차별화된 경쟁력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 결과로 서울과 수도권 지역의 지점이 많이 늘었고 멘토즈의 잠재력과 가능성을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멘토즈 스터디 카페는 무인으로 운영이 가능하다 보니 예비 가맹점주들의 유형이 굉장히 다양하게 분포하고 있는데요. 가장 많은 유형이 바로 투잡, 부업으로 운영하고 싶은 분들입니다. 직장을 다니면서 매장을 운영하고 싶어 하시는 직장인, 육아나 집안일을 하시면서 매장을 운영하고 싶어 하시는 주부님, 또 여러 프랜차이즈 매장을 한 번에 운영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무인 운영의 장점을 살려서 장기적이고 안정적인 수익을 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저희 멘토즈에서 제공하는 관제 시스템에 관심이 많으셔서 이런 분들은 더욱 늘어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상권과 무인 운영에 대한 부분에 관심이 많으세요. 스터디 카페는 위치가 중요한데 어떤 곳에 입점하면 높은 매출을 올릴 수 있는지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저희는 전문 상권 분석팀이 있다 보니 대부분의 지역에 상권 분석을 만들어 놓은 상황이라 예비 창업자분들께 거주 지역을 기반으로 바로 상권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무인 운영 시스템을 중점적으로 보시는데 저희 멘토즈는 업계에서 유일하게 관제 시스템을 보유하고 있어서 무인 운영에 최적화된 프랜차이즈라 생각하시고 최종적으로 선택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특별히 준비할 건 없고요. 부동산 선정, 계약부터 설계, 시공, 마케팅, 운영 교육까지 본사에서 모두 도와드립니다. 오픈 후 고객 CS 같은 운영 부분을 관제팀에서 도와드리고 초기 운영에 발생할 수 있는 궁금증은 모두 본사에서 해결해드리고 있습니다. 우선은 상권을 분석하고 매장 위치를 결정합니다. 그리고 부동산 계약을 하시죠. 부동산 계약과 동시에 설계 작업이 진행되고 설계가 확정되면 인테리어 시공이 들어갑니다. 동시에 지역 상권 분석을 바탕으로 마케팅 전략을 수립하고 마케팅을 진행하게 됩니다. 공사가 완료되기도 전에 사전 예약자와 결제자를 모집해서 오픈하자마자 매출을 올리실 수 있도록 각 팀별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 오픈 전에 매장 운영에 대한 교육도 운영교육팀에서 진행이 됩니다. 멘토즈는 본사의 관제팀과 마케팅팀을 두고 있습니다. 매장을 운영하면서 각종 장비들의 수리, 환불, 고객 응대 등에 대한 전반적인 운영 노하우를 전수해드리고 있습니다. 매일같이 발생하는 고객 CS를 관제팀에서 관리하기 때문에 점주님들의 수고를 덜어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방학, 수능, 각종 공무원 시험 등 시기에 맞춰서 이벤트를 기획하고 장기적이고 안정적인 매출을 낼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가맹점주님들의 만족도는 높은 편입니다. 특히 업계 유일의 관제 시스템은 만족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본사에서 고객 응대를 지원하여 진정한 무인 운영이 가능해져서 가맹점주님들의 노무를 줄여드린 것이 만족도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런 높은 만족도를 바탕으로 내년에는 관제 시스템을 더욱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 우선 수도권 지역의 예비 창업자들과 소통하게 되는 것이 기대가 되고요. 전국 100여 개 지점에서 만족하면서 이용하고 있는 관제 시스템, 상권 분석, 마케팅 등을 중심적으로 안내드리고 싶습니다. 멘토즈의 차별화된 시스템을 이번 기회에 직접 예비 창업자분들께 알려드릴 수 있어서 기대하고 있습니다. 스터디 카페뿐만 아니라 자영업을 하시는 모든 분들께 가장 큰 이슈는 코로나가 아닐까 싶은데요. 많은 자영업자분들께서 힘들어 하시고 빨리 끝났으면 하고 계실 텐데 현실적으로 이 상황이 빠른 시일 내에 해결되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예비 창업자들에게 지원할 부분을 고민한 것이 바로 매장의 방역 지원입니다. 박람회 기간에 계약한 가맹점의 코로나 종식 시까지 최대 3년간 매주 방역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하루라도 빨리 코로나가 종식됐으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안정적으로 영업하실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이 본사의 역할이라 생각하고 이런 지원을 기획했습니다. 대한민국의 교육열은 모두 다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최근 저출산 문제로 학생의 수가 줄었지만 전체 교육비로 사용하는 예산과 1인당 교육 예산은 더욱 늘고 있는데요. 또 이전에는 대학 입시까지의 교육이 주로 이루어졌다면 지금은 성인이 된 이후에도 자격증, 어학 성적, NCS 취업 시험, 공무원 시험 등 공부의 연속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시장 상황이 쉽게 변하지 않을 걸로 예상되고 있고요. 이 때문에 쾌적하게 공부할 수 있는 공간인 스터디 카페 시장은 더욱 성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멘토즈 스터디 카페는 스터디 카페 프랜차이즈의 프리미엄화를 지향합니다. 이용하는 고객들도 더 좋은 환경에서 공부할 수 있도록 하고 창업을 하시는 가맹점주님들도 최선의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진정한 무인 매장 운영이 가능한 관제 시스템, 안정적인 매출을 위한 상권 분석 마케팅 지원 등 타 프랜차이즈와 차별화된 서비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 멘토즈 스터디 카페가 예비 창업자분들의 창업 성공을 돕겠습니다. 지금까지 멘토즈 스터디 카페 본사 팀장 송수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프랜차이즈 창업박람회에서 모든 걸 알려드립니다. 과장말고 사장하자! 제64회 프랜차이즈 창업박람회 코엑스 월드전람.